대한민국 국군 장병 여러분들의 영원한 친구 위문열차의 권재관 차렷 경례 필승
유정 인사드립니다. 필승!
바로 우리 국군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달려가는 위문열차. 오늘 찾아온 이곳은요,
강하고 준비된 최정예 비행단 공군 제십오 특수임무비행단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십오 비는요 수도권 최일선에서 국민의 생명과 자산을 보호하고요, 나아가 세계 평화를 위해서 모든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전력은 최강이지만요, 우리 십오 비 애칭이 너무 귀여워요.
아, 그래요?
십오 비를 귀엽게 발음해서 띠보비라고 하는데 <laughs> 맞아요? 제가 다시 한번 해봐요.
디보비.
<laughs> 아, 역시
자, 죄송해요. 나도 사랑받고 싶어서 그랬어요. 알겠습니다.
너무 귀여운 애칭이에요.
맞습니다.
네.
디보비 잊지 않도록 하고요. 임무를 제대로 수행하는 함께여서 더욱 강한 비행단 건설이라는 모토 아래 오늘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십오 비인데요. 함께여서 더욱 강한, 나 이 말이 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
맞아요. 함께 한다는 것, 그 의미를 되새기면서 오늘 다 같이 한번 똘똘 뭉쳐볼까요?
자, 그럼 똘똘 뭉쳐서 부대 슬로건 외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하고 준비된
최정예 비행단!
우리는,
우! 역시 띠보비입니다. <laughs>
네, 그러면요 첫 번째 무대 만나볼까요?
네, 이천이십오 년 등장한 신인 걸그룹들 중에서요, 비주얼뿐만 아니라 막강한 실력으로도 이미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네, 걸그룹 아이즈원의 히토미를 비롯해 서바이벌 프로그램 출신들이 많이 포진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이요, 오늘 저희에게 부탁한 게 있어요. 이름을 좀 다 같이 불러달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좋습니다. 하나, 둘, 셋.
Say my name.
강하고 준비된 최정예 비행단에서 함께하는 위문열차. 자, 이번에는요 십오 비 최고의 스타들을 만나보도록 하죠.
네, 끼쟁이들이 출동했다고 들었는데요. 기대가 됩니다.
자, 만나볼까요? 생활관 스타워.
스타워즈 공군 제십오 특수임무 비행단의 생활관 스타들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립니다.
아, 공군 제십오 특수임무비행단에서 함께하는 위문열차 여러분 함께 즐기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는요, 아, 정말 아, 이분들이 음, 오지 않길 바랬어요.
어, 그런가요? <laughs> 왜요?
네,
저는 재관 씨처럼 되게 친근해서 좋던데. <laughs> 네, 네, 네.
저처럼요. 저처럼요. 알겠습니다. 근데도 여기 십오 비는 꼭 와야 된다 그래갖고 뭐 출연 여부 보고 다 떠나서 난 여기 와서 이 무대에 서겠다고 고집을 피워갖고 어쩔 수 없이 왔습니다.
어.
이, 어, 혹시 좀 많이 놀라시거나 그런 분들은 뒤쪽에 앉으셔도 됩니다.
<laughs> 누군가요? 빨리 소개해 주세요.
개그계의 독보적인 비주얼, 얼굴은 못생겨도 마음만큼은 정말 잘생긴 멋쟁이 신사들입니다. 못난이 삼형제.
자, 놀랍죠?
아, 너무 즐거웠네요.
정말 그러니까 아무튼 또 분위기가 굉장히 또 화사해지니까 또 여러분들이 정신을 못 차리나?
<laughs>
강하고 준비된 최정예 비행단 공군 제십오 특수임무비행단에서 함께하고 있는데요. 자, 이번 무대는요, 안구정화를 좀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laughs> 그런데요, 여러분, 눈뿐만이 아니라 귀까지 즐거워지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분들의 노래는 그 친환경적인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어, 맞아요.
때묻지 않은 순수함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선물처럼 다가온 순수 요정들이죠. 드림노트의 무대입니다. 뭐야, 여기 온도가 너무 달라요, 지금 무대 위에.
아니, 나는 이런 생각도 해.
<laughs>
이쁨이 무기가 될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맞죠? 아, 왜 저, 아, 그, 아, 유정, 그러니까 아, 나는 너무 치명적이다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장병 여러분들한테는 큰 선물이죠, 우리 이제 걸그룹들. 네.
유정이도, 유정 씨도 이뻐요.
고마워요. 아, 띠보비.
어, 고, 고마워. 나도 그 말 기다렸던 건 아닌데, 아, 너무 큰 목소리로 잘생겼다고 해줬어. 아이고, 나 이런 얘기를 왜 자꾸 한번 다 자꾸 찝는지 모르겠지만 행복합니다.
네.
자, 우리 어떻습니까? 우리 장병 여러분도 즐거워요?
아, 좋아요. 그럼 혹시 우리 띠보비 장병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나온 이제 가수들 중에 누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어, 못난이 삼형제? 아, 그, 아, 아, 그러게, 그러게, 아, 아까 좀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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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못난이 삼형제, 알겠어요. 그래, 유정 씨, 유정 씨는 그 위문열차 엠씨 하면서 가장 보람찼던 때가 언제입니까?
네. 어, 위문열차 엠씨 하면서 전 당연히 우리 장병 여러분들이 이렇게 위문열차 무대를 보시고 너무 즐거워해 주시고 환호성 해주시고 행복해 하시는 모습을 보면 너무 보람차죠. 네.
아, 맞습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저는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어, 다음 출연자분들이 빨리 우리 장병 여러분들을 만나려고 막 설레하는 그런 느낌.
어, 맞아요.
난 요게 또 그렇게 보람찹니다.
맞아요.
네.
여러분과의 만남이 정말 진심이구나를 항상 느끼게 됩니다. 자, 이번에 만날 팀도요, 항상 여러분과의 만남을 기다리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번 팀도 장난 아니죠?
장난 아니죠?
그쵸?
네.
여러분 열렬히 환호해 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봄 햇살처럼 밝게 빛나는 눈부신 스테이지. 여러분, 비웨이브의 무대입니다.
내가
이 점점 목소리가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아 그러니까요.
어.
내가 오늘 나 이거 위문열차 진행하면서 점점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내 어깨가 내가 잘한 건 없지만서도 자꾸 이렇게 저 올라갑니다.
이렇게 뭔가 올라가나요? 네.
왜냐면 오늘 라인업이 너무 좋은 것 같아.
<laughs>
맞죠? 아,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난 빨리 이 다음 팀도 다음 가수죠.
그쵸? 네.
여기도 뭐 아유 모르겠다. 빨리 소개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의 마음을요 감성의 소용돌이로 힘을 합치게 할 무대입니다.
열창이 뭔지를 아주 제대로 보여주시는 분이죠.
네, 이분이 전하는 사랑이나 이별에 대한 메시지 여러분은 어떻게 느껴질까요?
네, 여러분 다 같이 노랫말 하나하나 음미하면서 감상해 보시죠.
특급 감성의 발라더입니다. 송하의 강하고 준비된 최정예 비행단 공군 제십오 특수임무비행단에서 함께한 이 시간, 이제는요 마지막 무대를 소개할 시간입니다.
네, 너무 아쉬운데요. 이 시간을 통해서요, 더욱 강한 비행단 건설을 위한 여러분의 노력이 계속되기를 바라면서 마지막 무대 소개해 볼까요?
자, 오늘 격려와 응원의 피날레는요, 대한민국 국군이 만들어낸 바로 이분들이 장식합니다. 부부거래 무대 소개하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문열차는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위문열차는 항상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위문열차의 권재관, 차렷, 경례, 필승!
유정이었습니다. 필승!
바로.